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날마다 기적의 현장에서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정말 내 삶에 이런 기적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과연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것을 한번 묵상해보고 생각해보면, 아, 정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본문에 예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처음 기적을 행하셨던 그 기적이 바로 어, 등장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있는 말씀에서도 바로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왜 예수님은 예, 많은 표적들을 행하실 수 있지만 이 첫 번째 표적을 이 가나에 있는 혼인잔치에서 행하셨을까? 그것은 바로 이 가정에 혹은 또 이 혼인잔치에 필요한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갈증과 그리고 또한 자기의 삶에서 현장에서 그런 어떤 예, 늘 기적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기적을 일으키시고 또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나타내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삶에서 늘 항상 부족함을 느끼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내 삶에서 내, 내가 무엇인가를 채워지고 만족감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끊임없이 내 부족함을 느끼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 삶이 고단하기도 하고 혹은 또 늘 그런 마음 가운데 뭐 시원치 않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쯤 메시아가 오시는지 아니면 자기들을 구해줄 그런 어떤 어, 특별한 어떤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면서도 자기들의 암담한 현실에서 부족함을 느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오늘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그나마 이런 예, 결혼식에 있는 잔치라도 있으니 거기에서 그들이 잔치를 하며 시름을 잊기도 하고 또는 잊으려 노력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잔치의 자리에 포도주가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 삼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시작되는 말씀은 바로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있는 개역 한글 번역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포도주가 모자란지라.
이미 자기들이 생각하고 계획하고 준비해 놓았던 포도주가 다 떨어지고 모자라게 된 것이죠. 특별히 이 예수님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탈무드에도 이런 기록들이 있는데요. 네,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그 신랑과 신부의 수치였다고 당시의 시대 상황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잔치에서 거의 일주일 동안이나 진행되고 있는 이 잔치에서 이제 포도주가 다 떨어져 간다는 것은 네, 곧 그 잔치가 끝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 너무 빨리 포도주가 떨어지게 된 것은 이처럼 신랑과 신부의 수치이며, 그렇다고 이것은 작은 문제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것이죠. 혼인잔치의 포도주는 단순히 내 포도주, 음료수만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 잔치의 전부라고 해도 사실은 과언이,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 잔치가 지금 얼마나 오랫동안 어, 이 진행되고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결국 이 포도주가 떨어져 예상치 못하게 이 혼인잔치가 결국은 네, 끝을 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역시 우리는 이렇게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의도했던 것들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내가 최선을 다하고 애를 쓰지만 여전히 내 삶에서는 부족한 것들이 늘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궁핍의 문제, 부족함의 문제는 네, 창세 이후로부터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우리 가운데 있는 인간 가운데 나타나는 현상이고 혹은 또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부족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우리가 애쓰고 힘씁니다. 조금 나아진가 싶으면 또다시 또 다른 부족함이 생기게 되고, 좀 남는가 싶으면 다시 우리 가운데 모자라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혼식을 준비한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신랑 신부가 철저하게 나름대로 준비했겠죠. 하지만 그들의 예측은 이렇게 빗나가고 맙니다.
손님이 많이 와서인지 아니면 이 혼인잔치를 준비한 그런 내 가정이 가난해서인지 그 원인과 이유는 구체적으로 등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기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언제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부족할 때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부족하지 않았다면 이런 예수님의 기적이 나타날 수 있었을까요? 내 인생에도 혹은 또 우리의 삶에도 예, 부족함이 없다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가 바라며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부족함이 없다면 우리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을 겁니다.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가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족함을 느낄 때, 부족함이 있을 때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 부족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가 기적을 통하여, 어, 부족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고 그 기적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기적에 역사하는 바로 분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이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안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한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 잔치를 준비한 사람들의 문제인데 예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포도주가 부족하다면 네, 옆집 가서 빌려오든지 아니면 네, 뭐 어디 뭐 가게에서 사가지고 오든지, 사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혹은 이 문제의 주체인 네, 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그런 신랑 신부가 혹은 그런 어떤 주인들이 해결할 문제인데 예수의 어머님 마리아가 예수님께 나와 포도주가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 절에도 말씀하시죠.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아직 때가 되지 않으며 또 예, 적당하게 거절하신 것이죠. 하지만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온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난, 네, 물론 육체적으로는 자기 아들이지만 예수님이 행할 수 있는 그런 기적과 이적을 행할 수 있는 것을 이 어머니 마리아는 이미 알고 있었고 또한 믿음으로 또한 나아갔다라는 사실이죠. 예수님께 믿음을 가지고 나왔다가 거절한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거절하신 이유는요, 바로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때로는 우리도 부족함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모든 기도마다 하나님께서, 주님께서는 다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때로는 거절하실 수 있습니다. 내 질병의 문제, 물질의 문제, 내 건강의 문제 등 수많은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지만, 내 주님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이유는 오직 주님만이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주인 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때 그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해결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이런 기적의 주인공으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거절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는 주님께 믿음으로 우리의 문제를 맡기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역사가, 또한 이 기적을 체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이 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명하십니다. 근데 여기에는 정말 뜻하지 않은 놀라운 순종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있고, 볼 수 있고, 이 순종을 통하여 기적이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께 부탁을 하고 난 다음에 하인들에게 어머니 마리아가 말하기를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마리아의 믿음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적을 일으키려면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냥 우리가 주님 앞에 그냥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해결해 주실 것이고 또한 기적을 일으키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기적에 합당한 순종이 있어야, 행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칠 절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여기 그들은 누구입니까? 하인들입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라고 명하십니다. 필요한 건 포도주인데 물을 채우라고 하시는 이유는 뭘까요? 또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데 여러분들, 예수님 시대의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네, 물이 귀한 지역입니다. 어디 가서 물 항아리에 여섯 개가 있는 항아리를 어떻게 예, 물을 다 채울 수 있을까? 사실 그 물을 채운다는 것은 네, 그만큼의 수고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하인이 몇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물론 하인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으니 네, 적어도 두 명 이상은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혼인잔치에 혹은 또 이 자리에, 이 잔치의 집에 하인들이 뭐 수십 명씩 있었을까요? 알 수는 없지만, 네, 아무튼 이 여섯 항아리에 물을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적어도 열 명에 있는, 열 명이라고 만약에 생각한다면 열 명의 하인들이요, 물을 길어서 그 조그만 항아리에다가 물을 담아 다시 붓고 하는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두세 번 갖다 부으면은 항아리가 다 찰까요? 아닙니다. 여섯 항아리에 이들은 아귀까지 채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고 기대하며 소망하는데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런데 항상 이 기적에는 장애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 바로 나의 이성과 경험입니다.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아, 이만큼이면 괜찮지 않을까? 우리는 항상 이런 생각과 혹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적을 기대하면서도 우리는 내 생각과 자기의 경험을 따라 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순종은 말씀하신 대로 따라하는 것이, 또한 따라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라고 명하시자 이 아, 종들은 바로 아귀까지 채웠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아귀까지 채웠다는 말은 바로 전적인 순종을 의미하고 있는 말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런 내 삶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기적을 우리가 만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전적인 순종을 통하여 나아갈 때 이 기적의 현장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사실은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한 말씀인데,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사건 가운데 가장 중요한 오늘의 메시지는 바로 이 잔치의 주인이 바로 신랑과 신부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되었을 때 이 기적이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잔치에 예수님께서 그냥 주인의 의식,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이, 이 자리 가운데 나오지 않고 그냥 손님으로, 네, 멀찌감치 앉아, 멀찌감치 앉아서 그냥 바라보고 있거나 그냥 잔치를 즐기고만 있었다면 과연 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 예수님이 이 잔치 가운데 주인이 되어, 그리고 물론 예 어머니의 말씀도 있었지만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명하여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명하고, 그리고 그 물 찬 어, 항아리에 물을 떠서 이제 손님들에게 갖다 주라고 명하신 것은 이건 바로 주인이 해야 될 일입니다. 예수님이 이 잔치의 주인이 되신 겁니다. 그 주인이 되어야 되시니 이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도 기적이 필요하고 우리의 삶에도 기적 같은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원한다면 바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주님이 되어야 기적이 일어나고 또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잔치에 예수님이 주인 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일하시지 않으셨다면 아마 이 잔치는 어떻게 끝났는지 알 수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 가정에, 내 삶에 주인 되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 있는 표현대로 말한다면 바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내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 내 가정도 내 일터도 또한 우리의 사역의 현장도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우리가 반드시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내가 우리의 부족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우리의 부족함을 주께 맡길 때 기적이 일어나고, 또한 주 명하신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기적의 현장 가운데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기적이 일어나게 되면 어떠한 반응이 일어나느냐? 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많은 사람들이 네, 바로 좋은 포도주는 나중에 주고 그리고 어, 취한 후에는 낮은 거를 내는데 그대는 지금까지 더 좋은 포도주를 주었다는 이러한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듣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오늘보다 내일이 나은 이런 기적의 현장 가운데 바로 우리의 믿음을 주께 맡기며 내 삶의 진정한 주인이 바로 주님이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이 믿음의 소유를 가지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과 삶과 삶 가운데 기적을 경험하며 항상 주님 가운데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